탕웨이 씨, 박보검 씨, 수지 씨 무대 위로 함께 해주셨습니다. 네, 정말 원더풀합니다. 자, 다 함께 먼저 인사드릴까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와, 지금 엄청난 플래시 테러가 터지고 있기 때문에 먼저 포토타임부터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독님부터 수지 씨까지 조금만 밀착을 하셔서요. 조금 밀착 부탁드리고요. 조금 더 밀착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원더랜드고요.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왼쪽. 우리는 원더랜드입니다. 왼쪽. 네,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네. 정말 많은 분들이 이곳에 함께 하셨습니다. 여기는 원더랜드에 연결이 되었습니다. 네. 아, 꽃받침, 우리 수지씨 미모 폭발, 탕웨이 씨도 그렇고요. 자, 중앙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중앙. 인사해 주시죠. 네. 좋습니다. 유월 개봉을 앞두고 있는 이곳은 원더랜드. 여러분, 모두가 꿈꿔온 세계입니다. 자, 다 함께 오른쪽 바라보시겠습니다. 오른쪽. 네, 오른쪽까지. 자, 뭐 꽃받침도 좋고요. 하트도 좋고요. 지금 관객분들에게 팬 서비스를 해주시고 계신 우리 원더랜드 여러분들을 함께 만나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마이크를 좀 다 같이 전달하고요. 저희가 한 분 한 분에게 인사를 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인데요.
안녕하세요.
맞습니다. 어우, 우식 씨 먼저 인사해주세요. 먼저 인사 한번 크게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굉장히 아,
최우식입니다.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원더랜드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우식 씨가 우리 <laughs> 네, 사랑하신다고 우리 팬분들에게 먼저 인사를 이렇게 전해주셨는데, 자, 그렇다면 김태용감독님, 아, 너무 설레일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 전해주시죠.
네, 네, 원더랜드 영화 연출한 김태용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자, 정유미 씨
네, 안녕하세요. 원더랜드에서 해리 역할을 맡은 정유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예쁩니다. 네, 최우식 씨 한 번 더 해주세요.
네, 현수 역할 최우식입니다.
자, 탕웨이 씨.
안녕하세요. 탕웨이입니다. 원더랜드 바이리입니다.
아, 네,
<laughs>
네, 원더랜드에서 태주 역을 맡은 박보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원더랜드에서 정인 역을 맡은 수지입니다.
와, 극장가가 지금.